예선전 제3경기 2라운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3경기 2라운드 맵은요, 아이엔발데. 오늘 맵 진짜 다양하게 나오네요. 재밌네요. 예, 아이헨발데가 나왔습니다.
경기를 시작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픽 상황 말씀드릴게요. 우리 진검 선수가, 예, 진검 선수가 정크랫을 했고요. 그 다음 루시우, 맥크리, 라인, 바티스트, 우리 노듬 선수는 피가 없네요. 뭐 하시나요 여기서? 자, 그 다음 우리 핑크분 선수 겐지, 그리고 모이라, 그리고 루시우, 자리야, 라인, 정크입니다. 정크 싸움 치열할 것 같고요. 방벽 싸움도 지켜보도록 할게요. 지금 양팀 픽이 다른 게요. 양팀 픽이 유일하게 다른 게 겐지랑 맥크리입니다. 예, 겐지랑 맥크리가 픽이 달라요. 겐지, 맥크리. 자, 지금 라인 싸움 치열하고요. 지금 라인 싸움이 치열한데 가장 먼저 다운되는 선수는 루시우 선수, 우리 끼니주니어의 루시우 선수가 다운됐습니다. 정크 선수 다운, 바티스트 다운. 이러면 못 들어오죠. 예, 이러면 궁 채워주지 말고, 아, 전원 다운되겠네요. 우리 라인 선수가 고군분투하긴 하는데 라인 선수 빨리 다운, 빨리 죽어야죠. 예, 빨리 죽어야죠.
들어올 땐 맘대로 들어와도 나갈 땐 맘대로 못 나가.
죽을 건 빨리 죽어야지. 자, 우리 정크 선수 궁 벌써 돌아요. 예, 정크 선수 궁 빨리 돕니다. 이거 지금 정크 궁 차이가 많이 나죠. 지금 진검 선수랑 부채 선수랑 궁 차이가 많이 나요. 50% 차이 나요. 50%. 그리고 라인 궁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30% 차이 나요. 자, 우리 정크 선수 계속 반벽들 넣어주고 있고요. 아, 우리 돌덩이 선수 다운됐고요. 석양 땡겼고요. 아, 이거 핑크문 선수 겐지 궁 돌거든요. 근데 피가 너무 없어요, 지금. 예, 피가 너무 없어요. 자, 이렇게 끼니 주니어 팀이 A 거점을 뚫는 분위기죠. 예, A 거점을 지금 뚫어내는 분위기죠. 끼니 주니어 팀이. 자, 이거 regroup 해야죠. 예, 우리 진검이 팀은 regroup을 해야죠. 자, 우리 끼니 주니어 팀이 A 거점을 빠른 시간 내에 뚫어냅니다. 4분 50초 남았고요. 자, 우리 겐지 용검 각 봐야 되거든요. 아나가 없거든요. 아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솔 용검, 메르시 용검 들어가야 됩니다. 메르시 용검. 발키리 용검 들어가야죠. 발키리가 차려면 아직 20%가 남았는데, 안 죽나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아, 진검 선수 2인궁! 진검 선수 2인궁 들어갔어요. 이러면 시간 벌었죠. 예, 이러면 시간 충분히 벌었죠. 다즈 선수도 지금 2명을 잘랐어요. 이러면 시간 충분히 벌었죠. 자, 상대팀은 파라가 나왔고요. 파라를 빼네요. 아무래도 다즈 선수 때문에 안 될 것 같나봐요. 파라를 빼네요. 파라를 빼고 정크를 다시 들고 나왔고요. 지금 우리 진검 선수는 정크를 빼고 겐지를 들고 나왔어요.
아, 겐지 플레이 좋네요. 예, 겐지 플레이 좋네요. 자, 겐지 싸움 지금 치열하고요. 들어갔거든요. 발키리 메르시아! 다운됐어요, 겐지 선수. 아, 발키리 겐지 들어갔는데 다운됐어요. 우리 다즈 선수가 이거를, 다즈 선수가 두 명을 다운시키고 라인에 자리아에, 아, 다즈 선수 뭔가요, 딜. 아, 이걸 다즈 선수가 해내네요. 와, 양팀 이거 왜 이렇게 치열하죠, 진짜. 자, 우리 자탄이 있거든요. 지금 노덴 선수 자탄 있고요. 우리 31245 선수도 자탄이 있어요. 양팀 다 자탄이 있어요. 자, 자탄 먼저 썼고요, 노뎀 선수가. 자, 이거를 미네요. 우리 진검이 팀이 이거를 막네요. 막네요. 미는 게 아니고 막네요. 이거 자탄에 바티스트 궁 연계해야 될 것 같네요. 라인 궁도 돌거든요. 예, 라인 궁도 돌고. 이거 부채 선수가 궁 도는 게 너무 느려요. 지금 부채 선수가, 예, 궁 도는 게 너무 느립니다. 이거 자, 자탄이 있거든요. 지금 자탄 있거든요. 지금 자신감 충만하거든요. 지금 자리야. 지금 앞으로 밀고 나가거든요. 석양이 들어갔고요.
당신이 필요합니다.
자탄을 이번 턴에도 못 쓰나요? 이거 자탄 언제 쓰나요? 이거 그냥 두 명이라도 묶어야 돼요. 그죠? 두 명이라도 묶어야 되는데 호응이 안 됩니다. 호응이 안 되는데 이거를 다운 시켰고요. 겐지까지 다운. 나이스. 자, 부채 선수 궁 돌았고요. 이거 이러면 다시 끼니 주니어 팀한테 스노우볼이 굴러오죠. 예, 끼니 주니어 팀한테 스노우볼이 굴러오죠. 자, regroup 하기에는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 이거 regroup이 다 되어 있네요. 4명이 regroup이 됐네요. 아, 하지만, 석양 땡겼고요. 아, 핑크문 선수 왜 그러나요? 핑크문 선수 지금 석양을 제대로 못 땡기고 있어요. 아까 겐지 용검도 제대로 못 들어갔고요. 이거 핑크문 선수 실책이 너무 크네요. 지금 궁 한 번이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지금 딜러 잡고 나서. 지금 힐러가 없거든요. 천천히 가야 돼요. 예, 힐러 지금 오고 있거든요. 힐러 지금 왔어요. 아, 이거를 딜을 넣다가 정크 선수가 다운이 됩니다. 자, 자탄 또 돌았고요. 노뎀 선수 자탄 들어갔고요. 잘 들어갔고요. 이러면 한 턴을 또 벌죠. 예, 이러면 우리 진거미 팀이 한 턴을 또 벌죠. 아, 이거 다운되나요? 진이 선수 지금 다운되면 큰일 나요. 아, 이거 진검 선수가 반대로 다운됐어요. 예, 진검 선수가 반대로 다운됐고요.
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티스트 궁이 있고요, 지금. 예, 바티스트 궁이 있고요. 뒤에 돌진, 아, 이거 좀 무리했죠? 아, 돌덩이 선수. 아, 이거 아닌데. 돌덩이 선수 너무 무리했는데. 다즈 선수, 다즈 선수가 이거를? 다즈 선수가 이거를? 야, 이거 다즈 선수랑 노토크 선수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두 선수. 이 두 선수가 다 해먹어요, 지금. 이 두 선수가 다 해먹어요. 와! 이거를 이렇게 되면은 끼니 주니어 팀 힘들어지죠. 예, 이렇게 되면 끼니 주니어 팀이 힘들어지죠. 자, 우리 징거미 팀이 잘 막았습니다. 예, 1거점은 좀 밀렸지만 2거점 넘어가기 전에 수비를 완벽하게 해내면서 우리 징거미 팀이 수비를 해냈고, 우리 끼니 주니어 팀은 포지션이랑 픽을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예, 포지션이랑 지금 피지컬 면에서는 전혀 밀리질 않거든요. 이거 포지션을 좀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쟁탈맵 했을 때처럼 햄보가 탱커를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햄보가 탱커를 잡고 준이가 딜러를 잡고 우리 저기 누구냐 31245님이 딜러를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제 일단 고정 픽은 그대로 가시고, 이거 픽을 31245님이 탱커를 잡네요. 그리고 부채 선수가 힐러를 잡고요. 그리고 우리 레피 선수가 딜러를 잡네요. 레피 선수가 오늘 이번 경기에 둠피스트가 밴이 되면서 딜러를 못 잡았거든요. 딜러를 못 잡았는데 지금 정크랫을 잡았어요. 자, 우리 징거미 팀은 징검 선수가 딜러를 내려놨어요. 야, 저 정도는 내가 딜러 안 잡아도 되겠지 뭐. 이건가요 지금? 딜러를 내려놓고 힐러를 했고요. 자, 다음 우리 서진 선수가 딜러를 잡았고요. 다즈 선수는 그대로 위도우를 쏩니다. 예, 위도우를 잡았습니다. 자, 우리 햄보 선수가 다시 라인하르트를 잡았고요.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확 들어간다고 하기에는 딜러진이 위도우고 이거를 확 들어갈 거였으면 아예 윈스턴을 꺼내오는 게 나았을 텐데 라는 생각도 드네요. 아, 다즈 선수 다운됐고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끼니 주니어 팀은 완막을 생각해야 돼요. 이거. 예, 완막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모이라 힐굿을 잘 날려주고 있고요. 예, 힐 위주로 잘해주고 있고요.
힐구슬 잘 날려주고 있어요. 지금 계속 힐구슬만 날려주고 있죠. 모이라 궁이 좀 늦게 차더라도 힐구슬을 계속 날려줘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진검 선수는 왜 궁이 벌써 찼을까요? 자, 진검 선수 궁 들어갔고요. 자, 진검 선수 궁이 들어갔는데 정크 궁에 다운됐어요. 이거 진검 선수가 지금 잘못한 거는요, 힐 위주로 줬어야 돼요. 궁을 썼을 때 많은 모이라 유저들이 이거를 조금 실수를 하는 게 있는데, 모이라는 어디까지나 힐러예요. 힐러. 힐 위주로 줘야 됩니다. 힐 위주로. 궁을 쓰더라도 힐 위주로 주셔야 돼요. 자, BT 있고요. 상대 이제 준희 선수 석양 있고요. 이거 준희 선수 석양 땡길 것 같거든요. 아! 준희 선수가 이거를 무리했네요. 햄버 선수 망치 들어갔나요? 망치 잘 안 들어갔고요. 자, 자탄이 들어갔는데 우리 오레오 선수, 자탄 잘 들어갔어요. 예, 자탄 되게 잘 들어갔어요. 이거를 자탄으로 한 턴 막네요. 예, 자탄으로 한 턴 막았어요. 이거 우리 핑크문 선수의 실책을 우리 31245 선수가 자탄으로 만회해줬습니다. 네, 자탄으로 만회해줬어요. 이거 시간 2분 남았거든요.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유 부릴 때가 아닙니다. 우리 거미팀 분들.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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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들어간다. 입 벌려라. 공 들어간다. 입 벌려라. 아, 루시오 다운. 예, 루시오 다운 됐고요. 이러면 한 템포 늦췄죠. 예, 한 템포 늦췄죠. 자, 루시오 선수 급하게 합류하고 있고요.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왜? 누구 데려가려고? 아, 진검 선수가 다운됐군요. 다즈 선수랑. 이거 데려가려고. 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 시간 1분 남았어요. 이제. 이거 준희 선수 2층 포지션 잡아야죠. 다시. 아, 준희 선수가 솜브라를 끌어냅니다. 준희 선수 다시 2층 포지션 잡아야죠. 자, 모이라 선수 궁 썼고요. 이거 지금 버그 때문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궁이 잘. 자리야 자탄 잘 들어갔어요. 석양 잘 땡겼어요. 자, 이거 준희 선수 석양각 보거든요. 석양각. 석양각 보는데, 와, 이거를 준희 선수가 뒤에서, 준희 선수가 이거를, 아, 마지막에 다운되긴 했지만 준희 선수가 한 턴 벌었어요. 이거 잘 숨어 있었죠. 준희 선수 더군다나 석양이 아직 남아있어요. 석양 남아있고 망치 남아있고 자탄 남아있어요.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하면 됩니다. 자, 비트 빠졌어요. 이거 수비궁 빠졌어요. 이거 준희 선수, 아, 다주 선수 뭔가요? 아, 다주 선수 뭔가요?
아, 이거 끼니 주니어 팀 잘 막았는데. 아, 이거 잘 막았는데. 이거를 마지막에 뚫립니다. 시간 2분 30초 남았어요. 시간 2분 30초 남았고요. 우리 지금 분위기 좋은 우리 진거미와 거미줄 팀, 예, 거미줄 팀 브리핑 현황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빼, 빼.
오케이.
다드님이랑 저 뒤돌고 있어요.
네.
최대한 밀 만큼 밀고 그 다음에 빼요.
괜찮네요.
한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은 또
화물 밀게요.
아, 해볼 수 있었는데.
라인 낙사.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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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불사 뭐야?
버스 달다. 뭐야, 뭐야, 우리 딜러분들.
너무 잘하시고.
다들 너무 잘하시는데? 아이고.
아이고.
저 이거
이거 다즈님이 그냥 학살하고 다니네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맘 맥크리를 할 게 아니고 이거 겐지 꺼내가지고 상대의 맥크리 견제만 해줘도 이거 끼니 주니어 팀 승산이 있거든요. 아, 준이 선수, 아, 못 끌었어요. 궁 한번 못 쓰고 지금 이거 타이어, 아, 나이스. 레피스트 나이스. 이거 일단 한 턴 벌었거든요. 이거 지금 준이 선수가 다운될 때마다 팀원들이 케어를 너무 잘해줘요. 팀원들이 준이 선수가 계속 죽을 때마다 너무 석양 나이스 잘 들어갔고요. 아, 준이 선수 지뢰 밟았어요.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이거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겠는데요. 이거 어떻게 될까요? Regroup이 2명 오고 있고요. 저쪽 팀은 regroup이 2명, 3명 햄찌 들고 있고, 아, 다지 선수 다운됐습니다. 이거를 오레오 선수가 한번 해주네요. 자, 지금 5명이라도 와야 돼요. 19초 남았어요. 19초. 5명이라도 와야 됩니다. 15초. 자, 우리 목표 켰고요. 아, 다운 못 시키나요, 저거? 자, 이거 솔저 잘해줬어요. 이거 솔저 진짜 잘해줬어요. 솔저 나머지 해줘야 돼요. 팀원들이 나머지 해줘야 돼요. 나머지 해줘야 돼요. 팀원들. 아, 루시오, 나는 지옥에서 올라간다. 이거 비비나요? 비비나요? 오레오 선수가 비비나요? 아, 오레오 선수 다운됐고요. 비크무 선수. 아, 이렇게 하면서 진거미와 거미줄 팀이 2경기도 가져가면서 우리 최종 승리는 진거미와 거미줄 팀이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 축하. 자, 최고의 플레이 한번 감상할게요.
와, 진짜 목 아프다. <clears throat> 와, 양팀 다 진짜 너무 잘한다. 얘들아, 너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진짜 너무 잘한다.